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극 FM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곳에 뚝가의 화단을 배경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 자유 유튜버 사쿠라 안 되려면 사전투표 부정선거 다뤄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024년 10월 16일, 오늘이 이 보궐선거의 날입니다. 보궐선거의 날입니다. 구청장, 군수, 그리고 서울 교육감 네 군데서 지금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 금정구에서는 전 금정구청장이 참 원치 아니하게도 뇌출혈로 유명을 달리하셔서 지금 선거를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곡성, 전라남도 곡성 영광, 그리고 서울교육감 조희연이가 잘못을 해가지고 선거를 하게 되죠. 오늘 이 제목을 잡은 것은 우리나라 선거가 지금 사전투표로 인한 부정선거가 지금 너무 너무 강하게 부정선거 사전투표가 노골적으로 지금 행해지고 있습니다. 미디어A라고 한 오건호 대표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한동훈 국민의 당대표까지 싸잡아서 한통속에 부정선거 원흉이라고 이렇게 방송을 할 때마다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의 지상파, 종편, 그리고 메이저 신문이라고 하는 조중동, 그리고 인터넷 신문, 그 외에 많은 언론들이 하나같이 부정선거에 관한 것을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우파 쪽에 있는 인터넷 신문도 자유일보 한 군데서만 지금 현재 부정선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더욱 안타까운 것은 유튜버가 이제 활성이 됐기 때문에 소위 그 자유 유튜브라고 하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다고 하는 자유 유튜버가 부정선거에 대해서 다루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군데 댓글을 달면은 그 댓글 관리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금방 삭제를 해버립니다. 이래서 되겠습니까? 부정선거에 대한 것은 사전투표가 문제입니다. 사전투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2020년 4월 15일 그리고 2024년 4월 10일 부정선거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파주에서, 파주 민통선 안에서는 그 동네 사람이 전부 157명입니다. 근데 개표를 하니까 201표가 나왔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선관위 관계했던 사람이 직원의 실수라고 그랬습니다. 저기 하남에서 추미애 지역에서도 나왔죠. 649명입니다. 그 동에 투표할 사람이. 근데 개표를 하니까 711표가 나왔어요. 이것도 직원의 실수라고 하고 넘어가 버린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사전투표를 하면은 사전투표를 하는 사람 연명부가 없습니다. 그게 중앙선관위 서버에 있습니다. 2023년 10월 10일 날 국정원에서는 발표를 했죠. 7월 19일에서 9월 22일까지 3개 단체, 선관위, 국정원, 그리고 부산에 있는 인터넷진흥원, 이 세 군데가 한 10여 명이 모여가지고 석 달간 조사를 했습니다. 국정원 3차장이 발표를 했습니다. 오후 2시에, 2023년 10월 10일 날 오후 2시에 뭐라고 발표를 했는가 하면은, 이 세 단체가 선임한 화이트 해커가 있었습니다. 그 화이트 해커가 중앙선관위 서버를 들어가 봤습니다. 서버가 뚫렸습니다. 서버가 뚫렸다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은 밖에서 얼마든지 조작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드러났고, 두 번째는 전산 조작이 가능하다고 그랬습니다. 투표를 10사람이 했는데 20사람이 했다고 이렇게 올릴 수 있고, 투표를 한 사람을 안 한 사람으로, 안 한 사람을 한 사람으로 이렇게 조작이 가능하고, 세 번째는 그 투표지를 대량으로 인쇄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0월 10일 오후 2시에 발표를 했으면은 이 10월 11일 날 보궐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뭐 진교훈이하고 김태우하고 강서구청장 선거. 그러면은 김태우가 그 다음 날이라도 다시 재검표를 해보자. 표 차이가 많이 났다 하더라도, 이거 이제 일본말로 하면은 히네르, 우리말로 하면 영어로 말하면은 힌트, 우리 한국말로 하면 어떤 그 신호를 준 것 아닙니까? 그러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9시경에 표차가 나버리니까 김태우가 그냥 진교훈이 당선 축하한다고 집으로 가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가 자유자재로 공공연하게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내용을 처음에는 그 전광훈 목사 측에서도 다뤘습니다. 많이 다뤘는데 요즘은 안 다루고, 장계원 박사하고 그리고 천창영 대표, 이게 거제에서 사시던 분인데 이분이 부정선거에 대한 내용을 확실히 알고서 이게 부정선거만큼은 엄단해야 된다. 바로 바로 잡아야 된다 해가지고 안양시청 앞에서, 과천에서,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는 저기 대법원 앞에서 지금 현재 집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제 태극 FM이 강조하고 싶은 거는 뭔가 하면은 이 지상파, 종편, 그리고 메이저 신문, 그리고 인터넷 신문까지 전부 외면하고 있기 때문에 자유우파 유튜버들이라도 이 부정선거에 대한 것을 수없이 지적을 하고 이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방송을 해야 되는데 방송을 안 하는 것입니다. 방송을 하라고 제가 댓글을 달면은 댓글 관리하는 친구가 나와가지고 바로 지워버립니다. 지금 배승희가 장예찬이하고 하는 데서 제발 좀 사전투표 부정선거 좀 다뤄라. 왜 이거 안 다냐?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댓글 단 거를 확인해 보려고 보니까 삭제를 해버렸어요. 이래서는 안 되죠. 적어도 우리가 대만처럼 투표 한 자리에서 개표를 하잖아요, 대만은. 그리고 중국의 그 사이버 때문에 대만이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현재 2012년에 14년인가요? 2014년에 사전투표라고 하는 거를, 그러니까 옛날에는 부재자 투표였습니다. 부재자 투표는 투표 날 내가 일이 있어서 동사무소에 신고를 하면은 부재자 투표하는 날을 정해줍니다. 그날 투표를 하고 본 투표 날은 자기의 일을 보는 것입니다. 이게 부재자 투표인데 투표를 올리겠다고 해가지고 이틀간이나 이렇게 저 야당이 그때 당시 민주당이 하니까 이 국민의힘 머저리들이 거기에 동의를 해줘가지고 이게 지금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선거에서도 이 22대 총선에서도 윤석열 대통령도 뭐 부산 어디 가서 사전투표하라고 독려를 했고, 한동훈이도 독려를 했고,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나경원이가 했던 데서는 사전투표보다도 당일 투표가 50%를 넘었습니다. 50 몇 프로 나왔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당일 투표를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오늘 보궐선거하는 부산 금정구, 예? 그 다음에 서울 그 시 교육감 조전혁 대표, 이게 민주당 쪽에 이제 그 좌파 쪽에 나온 정근식이라고 하는 사람은 5.18 유공자라고 그럽니다. 어떻게 5.18 유공자가 됐는지 그것도 밝혀야 되고. 그래서 오늘 저 태극 FM은 자유 우파 유튜버들이 사전투표 부정선거를 하루에 한 번 이상씩 다뤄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론을 환기시키고 많은 사람들을 깨우쳐서 이것을 바로 잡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여론을 형성해 줘야 되는데 자유 유튜버들이 방송을 안 합니다. 여기서 자유 유튜버 사쿠라 안 되려면 사전투표 부정선거 다뤄라 이렇게 했는데, 사쿠라가 뭡니까? 사쿠라가 이중성격을 갖는 사람들 아니에요. 낮에는 이제 협의하다가 밤이 되면은 서로 술 한잔 먹으면서 그 사쿠라 노릇 한 사람들이 그 변호사들이 사쿠라 노릇 합니다. 뭐 저기 원고 피고 이렇게 재판을 하지만은 끝나고 나면은 다방에 가서 커피 한잔 먹으면서 서로 그렇게 사쿠라 짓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유우파 유튜버들이 사쿠라가 되지 않으려면은 사전투표 부정선거에 대한 것을 다뤄줘야 됩니다. 우리가 대만처럼은 하지 못하더라도 현재 상황에서 민주당 저 아이들이 그 의석이 많으니까, 옥은호 대표는 지금 현재 민주당이 저렇게 많은 의석을 차지한데도 불구하고 뭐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뭐 그냥 저 한통석이라고 이렇게 몰아 이제 세우는데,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도 지금 그 명태균이가 나와서 지금 뭐 여론조사 조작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중앙선관위에서 그 당대표 뽑는데, 당 후보 뽑는데 중앙선관위가 관여를 했지 않습니까? 얼마든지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홍준표가 41점 얼마, 윤석열이가 47점 얼마, 6.7% 차이였죠. 그러니까 선관위에서 이렇게 소위 그 마사지를 해놓으니까, 마사지는 이제 그 손을 좋게 봤다고 이제 하는 것입니다. 요거를 나쁜 말로 하면 조작인데, 조작을 갖다 이제 방송용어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마사지 했다고 그러는데, 중앙선관위에서 윤석열에 대해서 마사지를 해놓으니까 윤석열이가 얘기를 못하고 있다고 제가 언젠가 그 원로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바로 세워지려면은 이 투표가 정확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민의가 정확하게 반영이 돼야 된다 그 말입니다. 민의가 정확하게 반영이 안 되면은 안 된다 그 말입니다. 나는 홍길동이를 찍었는데 홍길순 쪽으로 찍은 것으로 이렇게 조작이 돼버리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언젠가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대부분 자유국가에서는 6대4의 비율로 국민 편성이 돼 있습니다. 6대4. 그러니까 6은 60%는 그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고 40%는 나라야 어떻게 되든 말든 내 일속만 챙기자고 하는 국민들이 40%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고성국 대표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저와 같은 방송을 한 바도 있습니다마는, 예를 들어서 광주, 호남, 대구 같은 데서는 그 지역에 막대기만 꽂아도 되는 지역을 빼고, 그 다음에 이제 평범한 지역 말이죠. 어떤 그 지역성이 없는데 가서 여당 후보, 야당 후보 1대1 붙으면은 99.9% 야당 후보가 집니다. 민주당이 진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아이들은 우파 사람이 두 사람 나오기를 바랍니다. 서울 교육감이 그렇지 않습니까? 조희연이 하나 나올 때에 문용린이, 고성덕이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전혁이하고 박선영이 나왔잖아요. 표가 갈리잖아요. 예? 문용린이하고 고성덕이 나왔을 때 조희연이가 39%였습니다. 문용린이가 31%, 고성덕이가 25%, 둘이 합치면 50%가 넘어요. 그 표가 갈라지는 겁니다. 좌파들이 그렇게 조정을 한다 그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을 과감히 떨쳐버리고 우파에서도 단일 후보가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좌파는 컨트롤 타워가 있습니다. 소위 얘기하는 그 서울대 뭐 백낙청이를 비롯해서 원로그룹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우파 쪽에는 원로그룹이 두 군데 있다 그 말입니다. 머리가 두 개라 그 말입니다. 이게 제대로 의견 통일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참 답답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유튜버들이, 우리 국민들이 각성을 해서 한쪽으로 몰아주는 몰아주는 선택적 투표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표 그 차이가 지금 현재 선관위에서 여론조작이 옛날에는 6%, 7% 했는데 지금은 15%까지 그 뻥튀기 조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사지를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서울에서 2022년 4월 15일 보면은 서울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33대 66, 33대 66, 33대 66. 66은 어딘가 하면은 민주당이고 33은 국민의힘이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전부 조작을 했다 그 말입니다. 강서구청장에도 그랬잖아요. 31%, 69%, 민주당이 69%, 국민의힘이 31%. 조작을 했다 그 말입니다. 마사지를 했다 그 말입니다. 이런 마사지 한 거를 정확히 좀 공부를 해서 우리 그 저기 누굽니까? 그분 그저 응? <coughs> 얼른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저기 그 저 공병호 박사. 그 공병호 박사가 수없이 했죠. 그다음에 박주현 변호사, 민경욱 전 의원, 예? 그리고 황교안 대표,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예, 그 저기 공명총회 김철영 대표, 사대본의 정청화 목사, 이런 분들이 초창기에 수없이 부정선거를 척결해야 된다, 부정선거 이거 없애야 된다, 수없이 얘기를 했는데 정치권에서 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관위에서 이미 매수를 해가지고 이쪽에 유력한 후보들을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오늘 태극 FM은 반드시 자유우파 유튜버라고 하는 분들이 사전투표 부정선거를 다뤄줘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거를 다뤄주지 않으면은 민의가 왜곡하는 것입니다. 나는 홍길동이를 찍었는데 홍길동이 찍은 것으로 둔갑이 된다 그 말입니다. 오늘 지금 현재 조전혁이 서울 사죠. 투표율이 적다고 그럽니다. 지금 아까 홍철기도 그 이제 조전혁 대표가 와서 투표 독려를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그럽니다. 이게 우리 국민들과 자유우파가, 자유우파 유튜버가 정신을 차려야만이 이 나라 대한민국이 정상의 길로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외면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장재현 박사가 나와가지고 육사에서 전산교수로 학생들을 가르쳤습니까? 육사 학생들을 가르쳤던 장재현 박사가 나와가지고 지금 거제의 그 천창용 대표와 더불어서 지금 현재 그 안양 그 지청 앞에서 하다가 처음에는 과천에서 하다가 과천 선관위 앞에서 하다가 안양에서 하다가 지금은 이제 대법원 앞에서 지금 현재 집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상파와 종편 그리고 메이저 신문, 인터넷 신문이 눈 감고 있을 때 적어도 자유우파 유튜버라고 하는 사람들이 사전투표 부정선거를 매일매일 다뤄둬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거를 방치하면은 대한민국은 회생불능의 국가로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투표가 정당해야 되잖아요. 나는 홍길동이를 찍었어. 그런데 개표 과정에서 홍길순이 찍은 걸로 둔갑이 돼버리고 변화가 되면 어떻게 되냐 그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하지만 추미애가 하남에서 그 동네 투표할 사람이 649명이야. 그런데 개표를 하니까 711표가 나왔어. 선관위 직원의 실수라고 이렇게 얼버무려 선관위. 예? 국민을 속이는 이 범죄 속을 선관위를 응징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이 어떻게 세워진 나라입니까? 적어도 순국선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맨몸으로 싸웠던 순국선열, 호국영령, 총을 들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던 분, 그리고 애국지사들, 그리고 대한민국 지킴이 애국 국민들이 나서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이분들이 지켜왔던 순수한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선거가 바로 될 때만이 그 나라가 정상으로 되는 것입니다. 대만이 그렇지 않습니까? 중국의 전산 조작을 막기 위해서 대만은 직접 선거를 하고 선거가 6시에 끝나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개표를 하는 것이 대만 선거 방법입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오늘은 저 태극 FM이 소위 이 나라 대한민국을 바로 지키자고 하는 자유 유튜버들이 사전투표 부정선거를 다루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제가 댓글을 달면은 그 댓글 관리하는 사람이 금방금방 치워버려요. 그러니까 사쿠라가 되는 겁니다. 사쿠라가. 사쿠라라고 하는 게 이중성격을 가진 겁니다. 예? 이 눈치 저 눈치 보면서. 그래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저 태극 FM은 오늘 자유 유튜버 사쿠라 안 되려면 사전투표 부정선거 다뤄라. 오늘 10월 16일 보궐선거 날입니다. 서울에서는 조전혁 교육감이 당선되시기를 희망하고, 부산에서도 자유우파 후보가 되기를 바라고, 영광이나 곡성에서도 자유우파의 후보가 다량의 국민들의 지원을 받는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저 태극 FM이 자유 유튜버 사쿠라 안 되려면 사전투표 부정선거 다뤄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 내용에 공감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FM 유튜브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